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심각하면서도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어르신들 중 둘 중 한 분은 혼자 살고 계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정확히 말하면 2023년 기준으로 65세 이상 어르신 중 47.7%가 혼자 살고 계십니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숫자죠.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니에요. 바로 우리 주변의 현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어르신들이 홀로 하루를 시작하고 홀로 끼니를 드시고 홀로 잠자리에 드시고 계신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운 병, 바로 치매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치매 환자는 약 84만 명. 그런데 이 숫자가 매년 급격히 증가하고 있어요. 2025년에는 100만 명을, 2050년에는 무려 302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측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혼자 사시면서 치매 증상까지 보이신다면 누가 안전을 지켜드릴 수 있을까요? 누가 제때 병원에 모셔다 드릴 수 있을까요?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상황이 개별 가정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독거 어르신의 수는 계속 늘어날 것이고 치매 환자도 급증할 것이며 이를 돌볼 가족 구성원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어요. 이는 우리 사회 전체가 직면한 시한폭탄과 같은 위기 상황입니다. 정부도 이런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었죠. 그래서 2017년부터 본격적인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 대책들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걸까요? 현실은 어떨까요? 제목 154조라는 큰돈. 그래서 정부는 앞으로 치매 환자를 돕겠다며 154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쓰겠다고 했습니다. 154조 원. 이 숫자가 얼마나 큰지 실감이 나시나요? 2024년 우리나라 전체 예산이 656조 원인데 154조 원은 그것의 약 24%에 해당합니다. 국민 1인당으로 계산하면 약 300만 원씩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이에요. 이 돈은 2025년부터 2034년까지 10년에 걸쳐 집행될 예정입니다. 연평균 15조 4천억 원씩 투입되는 거죠. 정부가 발표한 계획에 따르면 이 예산으로 다음과 같은 일들을 하겠다고 합니다. 전국 치매 안심센터 확대 운영, 치매 전문 인력 양성, 치매 조기 검진 시스템 구축, 치매 환자 맞춤형 치료 서비스 제공, 가족 돌봄 부담 경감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 마련. 듣기만 해도 든든하죠? 이 정도 규모의 투자면 정말 획기적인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계획이 발표되었을 때 많은 국민들이 안도했어요.
이제 치매 걱정은 덜어도 되겠다. 정부가 나서주니까 든든하다는 반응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큰 돈이 정말 어르신들을 위해 쓰이고 있을까요? 예산이 책정되고 여러 사업들이 시작된 지 이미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수조 원의 예산이 집행되었고 각종 제도와 시설들이 만들어졌어요. 하지만 정작 현장에서는 어떤 목소리들이 들리고 있을까요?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과 가족들은 변화를 체감하고 계실까요? 예산 규모만 보면 성공적인 것 같지만 실효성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큰 돈을 쓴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제목 믿었던 약속. 사실 이런 큰 규모의 약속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17년에 치매 국가 책임제라는 제도가 생겼습니다. 당시 정부는 치매를 개인의 불행이 아닌 국가가 책임져야 할 사회적 문제로 규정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치매는 더 이상 개인이나 가족이 혼자 감당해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가 전면에 나서서 책임지겠습니다. 나라가 책임진다니 얼마나 든든했습니까? 그때 내놓은 구체적인 계획들을 보면 정말 대단했어요. 전국에 치매 안심센터 256개를 설치하겠다고 했고, 치매 진단을 받으면 검진비와 감별 검사비를 전액 지원하겠다고 했죠. 또한 치매 환자와 가족을 위한 상담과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단기 보호 서비스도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무엇보다 장기 요양보험 혜택을 확대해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어요. 2017년 당시만 해도 이런 발표를 들은 많은 가족들이 희망을 품었습니다. 이제 우리 부모님이 치매에 걸려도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국가에서 도와주니까 조금은 안심이다라고 생각했죠. 언론에서도 드디어 한국도 치매 복지 선진국이 되는 전환점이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어요. 하지만 세월이 흐른 지금 정말 그 약속이 지켜지고 있을까요? 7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예산이 투입되었고 여러 정책들이 시행되었어요. 치매 안심센터도 계획대로 전국에 설치되었고 각종 프로그램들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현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을까요? 실제로 치매 어르신을 돌보고 계신 가족들은 이 제도의 혜택을 제대로 받고 계실까요? 제목 현장에서 들려오는 소리. 치매 안심센터, 요양원, 돌봄 서비스. 제도는 많습니다. 종이 위에서 보면 정말 완벽해 보여요.
치매 검진부터 진단, 치료, 돌봄까지 모든 과정이 체계적으로 설계되어 있고 전국 어디서든 균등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막상 현장에 가보면 사람이 부족하다, 돌봄이 엉성하다는 목소리가 쏟아집니다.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한 치매 안심센터에서 일하고 계신 김 간호사의 증언을 들어보세요. 하루에 상담해야 하는 가족이 30팀에서 40팀이에요. 한 팀당 평균 15분 정도밖에 시간을 드릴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치매 진단을 받은 가족들이 얼마나 막막해 하시는데 그분들께 충분한 정보와 위로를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요양원 현장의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한 요양보호사는 이렇게 털어놓았어요. 밤근무 때는 요양보호사 한 명이 치매 어르신 20분을 돌봐야 해요. 응급 상황이 생기면 어쩌죠? 화장실 가시겠다는 분, 잠을 못 이루시는 분, 돌아다니시는 분. 정말 눈이 10개라도 부족해요. 그렇다면 재가 서비스는 어떨까요? 실제로 치매 어르신을 모시고 계신 박씨 58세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어머니가 치매 2단계 판정을 받으셨는데 방문 돌봄 서비스를 신청했어요. 그런데 일주일에 2번, 한 번에 3시간씩 오세요. 일주일이 168시간인데 고작 6시간이에요. 나머지 162시간은 가족이 다 감당해야 하는 거죠. 더욱 안타까운 건 이런 목소리들이 전국 각지에서 비슷하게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산은 해마다 늘어난다는데 정작 어르신들은 체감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부산의 한 치매 가족 모임에서는 이런 하소연이 나왔어요. 국가 책임제라고 해서 기대했는데 결국 가족이 다 해야 하는 건 똑같아요. 오히려 서류 작업만 더 복잡해진 것 같아요. 대전의 독거 어르신 돌봄을 담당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산은 늘었지만 정작 현장에서 일할 사람은 부족해요. 급여 수준이나 근무 환경이 개선되지 않으니 사람들이 오려고 하지 않거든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 154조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있는데도 말이에요. 제 목돈은 어디로? 이 큰 돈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정부 자료를 분석해보면 154조 원의 사용 계획은 대략 이렇습니다. 먼저 인프라 구축비가 상당한 부분을 차지해요. 치매 안심센터 건립 및 운영비, 요양시설 확충비, 각종 의료장비 구입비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 다음은 인력 양성비입니다. 치매 전문의, 간호사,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등을 교육하고 훈련시키는 비용이죠. 세 번째로는 직접 지원비가 있어요. 치매 환자의 검진비, 치료비, 약값 지원, 그리고 가족들을 위한 각종 서비스 비용 등입니다.
여기까지는 모두 필요한 지출이에요. 문제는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구조적 비효율성입니다. 시설 운영비, 행정비, 인건비. 여기저기 쓰이다 보면 정작 어르신 한 분 한 분에게 돌아가는 돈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치매 안심센터를 운영하는데 연간 10억 원이 든다고 가정해봅시다. 그 센터에서 1000명의 치매 환자를 관리한다면 1인당 연간 100만 원이 투입되는 셈이에요. 그런데 200만 원 중에서 실제로 환자와 가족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부분은 얼마나 될까요? 건물 임대료와 관리비의 30%, 직원 급여의 40%, 각종 행정비용의 20%가 쓰인다면 실제 서비스 비용은 10%인 10만 원에 불과할 수 있어요. 더 큰 문제는 관리 감독이 허술해서 예산이 엉뚱한 곳으로 새는 경우입니다. 2023년 국정감사에서 드러난 사례들을 보면 한 지자체에서는 치매 관련 예산 5억 원 중 2억 원이 다른 사업에 전용되었고 다른 지역에서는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프로그램에 수천만 원이 지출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또한 일부 민간 위탁기관에서는 정부 지원금을 받고도 서비스 질을 낮춰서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사례들도 발견되었습니다. 심지어 관리가 허술해 엉뚱한 데 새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아무리 많은 예산을 투입해도 정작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는 실질적인 혜택이 닿지 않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국민들이 낸 소중한 세금이 제대로 쓰이지 못하고 있는 셈이죠. 제목 혼자 남은 노인들. 이 모든 문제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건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의 상황입니다. 가족과 함께 사는 분도 계시지만 혼자 사는 어르신은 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2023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독거 어르신의 77%가 만성질환을 앓고 있고 이 중 상당수가 치매 위험에 노출되어 있어요. 치매가 오면 밥 챙겨 먹는 것부터 병원 가는 것까지 모두 혼자 감당해야 하니까요. 실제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혼자 사시는 이 할머니 82세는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가스레인지 끄는 것도 깜빡하고 외출했다가 집 찾아오는 것도 헷갈려요. 밤에는 무서워서 잠을 못 이뤄요. 부산에 사시는 김할아버지 79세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치매 진단을 받고 나서 더 외로워졌어요. 이웃들도 피하는 것 같고 자식들은 멀리 살아서 한 달에 한 번 올까 말까 해요.
병원 갈 때마다 택시비만 3만 원씩 나가는데 연금으로는 감당하기 힘들어요. 이런 분들에게 일주일에 한 번 오는 요양보호사나 월 몇 회 배달되는 도시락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요? 물론 없는 것보다는 낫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해요. 독거 치매 환자에게는 24시간 돌봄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에 누군가의 관심과 보살핌이 있어야 해요. 하지만 현재의 시스템으로는 이런 수준의 돌봄을 제공하기 어려워요. 인력도 부족하고 비용도 많이 들고 무엇보다 체계적인 시스템이 구축되지 않았거든요. 어르신들께 정말 필요한 건 돈만이 아니라 누군가 곁에 있어주고 하루 세끼 따뜻한 밥을 챙겨주는 그 정성 아닐까요? 그런데 이런 따뜻한 돌봄, 인간적인 배려를 제도와 예산만으로는 만들어낼 수 없어요. 실제로 독거 치매 어르신들을 방문해보면 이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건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보다는 누군가와의 대화, 따뜻한 관심, 안전에 대한 안도감이에요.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밤에 잘 주무셨어요? 뭔가 필요한 건 없으세요? 이런 간단한 대화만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현재의 돌봄 시스템은 이런 정서적, 심리적 돌봄보다는 신체적 돌봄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제목 우리가 바꿔야 할 것. 그렇다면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이제는 행정 비용보다는 실질적인 돌봄에 돈이 쓰여야 합니다. 현재 치매 관련 예산의 상당 부분이 시설 건립과 운영, 행정관리에 쓰이고 있어요. 물론 이런 것들도 필요하죠. 하지만 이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진짜 목적은 치매 어르신들이 존엄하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어야 합니다. 큰 시설만 늘리는 게 아니라 집에서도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야지요. 어르신들에게 물어보면 대부분 이렇게 답하세요. 요양원보다는 집에서 살고 싶다. 살던 곳에서 익숙한 환경에서 계속 지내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렇다면 어르신들이 집에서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우선이 아닐까요? 방문 간호, 생활 도우미, 동네 주민이 함께하는 돌봄. 이런 게 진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지역 포괄 케어 시스템을 참고할 수 있어요. 한 지역 내에서 의료, 개호 돌봄, 생활 지원, 주거, 예방이 일체적으로 제공되는 시스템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방식을 도입한다면 어떨까요? 한 아파트 단지나 동네에서 치매 어르신 몇 분을 지역 주민들이 함께 돌보는 거예요.
전문 의료진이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의학적 관리를 하고 평상시에는 이웃들이 안부를 확인하고 생활에 필요한 도움을 드리는 시스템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대형 요양시설을 짓고 운영하는 것보다 비용도 적게 들고 어르신들도 더 편안해하실 거예요. 또한 현재 발달하고 있는 IT 기술들도 적극 활용해야 해요. IoT 센서를 통한 생활 모니터링, 응급상황 자동 알림 시스템, 화상 통화를 통한 일상 상담 등을 통해 적은 비용으로도 효과적인 돌봄이 가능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사람입니다. 아무리 좋은 시설과 첨단 기술이 있어도 진심으로 어르신들을 보살피는 마음이 없으면 진정한 돌봄이 될 수 없거든요. 그러려면 돌봄 인력의 처우 개선이 시급해요. 현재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들의 급여 수준이나 근무 환경으로는 양질의 인력을 확보하기 어려워요. 더 많은 예산을 시설과 관리비에 쓸 게 아니라 직접 돌봄을 담당하는 분들에게 적정한 급여를 지급하고 근무 환경을 개선하는 데 써야 해요. 제목 우리의 미래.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치매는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치매에 걸릴 확률은 약 33%라고 해요. 3명 중 1명꼴이죠. 그리고 독거 노인의 비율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오늘의 독거 노인이 내일의 우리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건강하고 가족과 함께 살고 있다고 해도 시간이 흐르면 상황이 바뀔 수 있어요. 배우자와 사별하고 자녀들은 각자의 생활 때문에 멀리 떨어져 살게 되고 건강도 나빠질 수 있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치매 어르신들을 위해 만들어 놓는 시스템이 바로 미래의 우리 자신을 위한 시스템인 거예요. 154조 원, 이 돈이 제대로 쓰여야만 우리 모두가 안심하고 늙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비효율적이고 형식적인 방식으로 쓰인다면 아무리 많은 돈을 써도 실질적인 변화는 없을 거예요. 우리가 늙었을 때도 똑같이 힘들 수밖에 없죠. 이제는 나라만 믿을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합니다. 내가 낸 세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우리 동네 치매 안심센터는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혼자 사시는 이웃 어르신은 잘 지내고 계시는지, 이런 것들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야 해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직접 참여해보는 것도 좋겠어요. 치매 관련 봉사활동을 하거나 지역의 어르신들께 안부를 여쭙거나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요. 정부의 154조 원 계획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 사회 전체가 치매와 노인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거예요.
치매 어르신들을 단순히 도움이 필요한 대상으로만 볼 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으로, 그리고 미래의 우리 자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세대, 그리고 자식 세대까지 더 나은 노후를 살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154조 원의 진짜 가치는 그 돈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돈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사회를 만들어 나가느냐에 달려 있어요. 따뜻하고 포용적인 고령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 모두의 숙제입니다.